이번 시간에는 명심보감 정기편입니다. 자, 술 취한 중에도 말이 없는 것은 참다운 군자요, 재물거래에 분명한 것은 대장부이다. 근데 명심보감 하기 전에 아이고 비가 계속 오니까 습기가 너무 차가지고 아주 축축하네요. 그래서 주역에서는 하늘과 땅이 있고 중간에 인간이 있고 그 다음 채 비로 적셔주고 햇빛으로 말려주고 햇빛으로 말려주고 또 비로 적셔주고 이렇게 교대를 해야지, 교대로 이렇게 해줘야지 만물이 번성한다고 그럽니다. 햇빛만 내리쬐면은 사막이고 비만 오면 어떻습니까? 비만 오는 게 더 심각하죠. 술 취한 중에도 말이 없는 것은 참다운 군자요, 재물거래에 분명한 것은 대장부다. 이거는 뭐냐면 인간 삼 대 욕구 중에서 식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식욕이 곧 먹는 음식이기도 하지만은 확대하면 돈이고 재물입니다. 인간 삼 대 욕구 중에 식욕이 제일 밑바탕에 있고 제일 강력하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통제하기가 힘들다, 제대로 다루기가 힘들다. 그렇지만 제대로 다루지 않으면은 그 식욕에 폐가망신하고 죽을 수도 있으니까 식욕에 무조건 끄달리 가지는 말라는 거죠. 그걸 잘 조절 통제하고 균형과 조화를 이뤄서 잘 사용을 해더라, 해야 되더라, 이런 말입니다. 처음에 술 취한 중에도 말이 없는 것은 참다운 군자예요. 참 술이 참 좋죠. 술로 인해 가지고 수많은 사건 사고도 났습니다만은 술로 인해서 어떻습니까? 제사 지낼 때도 술이 있어야 되고, 사람들하고 친교할 때도 술이 있어야 되고, 화해할 때도 술이 있어야 되죠. 스트레스 풀 때도 술이 있어야 되고, 술이 없었다면은, 술 담배가 없었다면은 남자들 아마 못 살아날 겁니다. 재미도 없고, 술 담배의 인생의 고통을 참고 또 인생에 또 즐거움을 느끼죠. 에이, 술 안 먹는 사람도 있던데요. 근데 나는 남자치고 술 담배 안 하는 사람을 좋게 보기도 하지만은, 특히 술 안 먹는 사람은 많이 먹어서도 안 되지만은 영 안 먹는 사람들은 난 좋게 안 봅니다. 왜? 저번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은 술을 안 먹는 남자들은 이게 앞뒤가 좀 꽉꽉 맥혔어. 좁쌀이야. 사고의 폭과 깊이가 좁, 좁아요. 맨날 맨정신에 있으면 삼 차, 차, 삼 차, 삼, 삼 차원, 사 차원밖에 못 모르죠. 술을 한 잔을 먹어야 사 차원, 오 차원, 뭐 이십 차원, 백 차원도 막 날아다니죠. 그리고 술을 뭐 알코올 중독 이런 거는 아닙니다만은 또 술 뭐, 뭐 적당히 먹는 사람 치고 나쁜 사람 없다 그러죠. 사실 보면 그래요. 그래서 술이 유용한 게 맞지만 술을 또 잘못 다루면은 어떻습니까? 술 때문에 수많은 사건 사고들이 일어나죠. 또 술 취하면 어떻습니까? 술 취하면은 평소에는 우리가 머리 앞부분 속에 있는 전두엽에서 이성으로 잠재의식하고 무의식을 통제해내는데 술이 들어가면은 이 자물쇠가 풀려버리죠. 전두엽, 저 이성의 자물쇠가 풀려버려서 의식의, 의식을 통제하는 자물쇠가 풀려버려서 잠재의식하고 무의식이 막 그대로 튀어나오죠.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느냐. 평소에 이성으로 눌러왔던 이 잠재의식, 무의식이 술이 그 의식의 자물쇠를 갖다가 풀어버리는 바람에 그 속에 있던 잠재의식과 무의식이 막 튀어나오죠. 그러고 술을 먹으면 더 막 용감해지고 그렇게 되죠. 막 과시하려고 그러고 평소에 자기 이성으로 눌러왔던 나왔던 본성이라든지 본심 이런 게 막 튀어나오죠. 그래서 어떻습니까? 옛날에는 장인들이 사위를 볼 때 술을 먹여보죠. 술 취할 때까지 먹여가서 그 사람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가, 그 사람 잠재의식이 무의식이 어떤 게 들어있는가, 그걸 보는 거죠. 술 취한 다음에도 군자라야 진짜 군자죠. 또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술 꼭 술 먹으면 술 주정하는 사람이 있죠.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주위에 시비 걸고 막 가시하고 오바 떨고 집에 들어가가지고 막 다른 가족들 다 불러 깨어가지고 잔소리하고 시비 걸고 뭐 이렇게 하죠. 요새 그런 사람 잘 없는데 옛날 우리 아버지 세대 때는 그게 막 천지빛깔이고 비일비재했습니다. 참 제일 못난 짓이죠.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술주정하는 사람들은 쌀뜨물만 먹여도 술주정을 한다 그러죠. 그래서 술은 누구한테 배우라 그랬습니까? 어른이라 어려운 사람 앞에서 배워야지 술 취해도 생각이나 자세가 행동이 흐트러지지 않겠죠. 그 술주정하는 사람들은 좀 맞아야 돼. 뒤지기 맞으면은 그 다음부터 술주정 안 합니다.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지만은 술을 먹으면은 사람이 용감해지고 오버하고 뭐 과시하려고 그러고 그런 것도 있는데, 그래서 사건 사고를 치지만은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술을 먹으면 의식의 자물쇠가 풀려버려서 그 속에 있는 잠재의식이나 무의식이나 튀어나오죠. 그래서 비밀을 이야기해야 되지 않을 비밀을 갖다가 막 털어놓는다 이 말입니다. 지옥에 뭐라 그래놨습니까? 비밀스러운 일이 비밀스럽지 않으면은, 비밀을 지키지 않으면은 자기도 죽고 나라도 망하고 대구 망한다고 해놨죠. 그래서 <laughs> 군대나 어디나 보안, 보안을 중요시하죠. 그래서 여러분 정보기관에서 사람들을 갖다가 정보를 수집하고 사람을 조정 통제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주로 이거 인간 삼 대 욕구를 갖다가 이용을 합니다. 식욕이 뭡니까? 술, 돈, 그 다음 죄. 성욕이 뭡니까? 이쁜 여자. 제일 일 단계로 뭐냐 하면은 정보를 수집하려고 그러면 그 사람하고 친해야 되겠죠. 사람하고 친할 때는 뭐가 중요합니까? 술이죠. <laughs> 내가 이 이야기를 하는 건 밑밥을 까는 거고, 사람이 술에 들어가면은 이성의 자물쇠가 풀리기 때문에 속에 있는 비밀들을 자기도 모르게 다 털어놓는다 이 말입니다. 그 털어놓으면 어떻습니까? 자기도 죽고 나라도 망치고 그렇게 하겠죠. 또 여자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술 좋아하는 여자, 술자리에 자주 어울리는 여자는 왜 상대하지 마라 그럽니까? 여자도 똑같은 게 있어요. 여자는 뭡니까? 여자는 몸이 재산이고 무기죠. 권력이고. 그래서 몸을 갖다가 함부로 주지 않아야 되겠다는, 몸을 함부로 허락하지 않아야 되겠다는 이런 마음의 자물쇠가 있습니다. 이성의 자물쇠가 있어요. 근데 술이 들어가면 이게 풀려보더라. 그래서 술 좋아하고 술자리 좋아하는 여자는 자의반 타의반 문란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들이, 제비들이 왜 여자한테 술을 먹이려고 그럽니까? 술을 먹이면은 그 이성의 자물쇠가 풀려버린다. 내 몸을 지켜야 되겠다. 몸을 함부로 주지 말아야 되겠다. 이 자물쇠가 풀려버리더라. 그 자물쇠를 풀기 위해서 여자한테 술을 먹이더라. 그래서 여자분들도 술 조심해야 되고, 또 남자들도 술 좋아하는 여자, 술자리 좋아하는 여자는 백 퍼센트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제 요점을 다시 이야기하면 뭡니까? 술은 남자도 마찬가지죠. 그 이성의 자물쇠를 풀려버려서 잠재의식 무의식이 막 튀어나온다 그랬죠. 행동을 마음대로 한다 그랬죠. 그렇게 가다 보면은 사건 사고를 일으키고 비밀을 누설하게 된다. 그러면은 자기 죽이고 나라 망한다. 여자는 술이 들어가면 뭐라 그랬습니까? 자물, 자기 몸을 지켜야 되고 자기 몸을 함부로 주지 않아야 된다는 그 자물쇠가 풀려버려서 안 된다 그랬죠. 그 다음 채 재물 거래에 분명한 것은 대장부이다. 재물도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인간 삼 대 욕구 중에 식욕이고, 식욕을 확대하면 돈이고 곧 재물입니다. 그래서 이게 힘들더라. 왜 우리 그 여자한테 안 넘어가는 남자가 있어요. 누구 있습니까? 역사적으로 보면은 청산리 벽계수야 수위감을 자랑하지 마라 할 때 그 서경덕이죠. 서경덕이가 황진이가 꼬셨습니다만 안 넘어갔죠. 개성에 가보면은 그 박영폭포가 있어요. 박영폭포가 멋있었습니다. 나는 거기 여러 번 가봤는데, 거기 가보면은 우리 그 서경덕의 기상과 인품을 갖다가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여자한테 안 넘어가기, 특히 미인한테 안 넘어가기는 힘들죠. 왜? 프로그램은 그래 해놨기 때문에. 꽃을 보면은 나비가, 나비나 벌이나 환장하죠. 그와 마찬가지로 이쁜 여자를 보면은 남자가 환장하도록 프로그램을 해놨다. 거기에 꼼짝을 못하도록 해놨다. 남자한테 천직이 누굽니까? 이쁜 여자죠. 그렇지만은 이 별종들이 있어서 여자한테 안 넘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생각에 남자들은 다 개같지만은 그 개 가운데 고고한 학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사람들도 돈에는 반드시 넘어간다. 왜? 성욕보다는 식욕이 더 근본이고 강하기 때문에. 차 기름 안 넣으면 차 안 간다. 그래서 성욕보다는 더 통제하기 힘드는 게 식욕이고 돈이고 재물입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 그 옛말에도 견물생심이란 말도 있죠. 그리고 조직생활, 직장생활을 하다 보면은 감사에서 뭘 주로 봅니까? 뭐 비밀하고 돈 문제, 돈 횡령했는가 안 했는가 이걸 보죠. 사업이 뭐 좀 미진하거나 부족하거나 이런 거는 거의 문제를 삼지 않습니다. 뭐 잘못했다 그러면 돼요. 그리고 또 뭐 주위에 아는 사람을 통해가 뭐 사바사바를 하든지 뭐 빌고 이러면은 대충 넘어가죠. 그런데 비밀을 잃어버렸거나 안 그러면은 돈을 횡령했는 거는 십 원을 횡령했더라도 그대로 징계를 받고 날아갑니다. 그래서 조직생활하는 사람은, 특히 공무원 생활하는 사람은 비밀관리, 돈관리 이것만 깨끗이 하면은 큰 문제가 없다. 이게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요새 뭐 여론조사 해보니까 그 젊은 사람들은 돈 십억만 주면은 감옥 간다 그러는데 왜 그렇습니까? 뭐 배금주의가 만연을 하고, 그리고 경제사범에 대해서는 처벌이 굉장히 약하죠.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인생 살면서 괜히 조직 생활을 하든 그냥 인생을 살든 간에 돈 몇 푼에 왔다 갔다 하지 마세요. 괜히 돈, 팔자에 도움도 안 되고 인생에 도움도 안 되면서 그럼 이름만 나빠지고 그 가오만 안 살더라. 그냥 수, 뭐 수십억 수백억 해가지고 팔자를 고칠 수 있으면은 나는 한번 해보라고 이야기합니다. 뭐 인과응보는 뒤에 문제죠. 뭐 수십억이나 수백을 해가지고 팔자를 고치지 않을 바에야 괜히 사소한 그 돈 문제에 바르지 못하고 돈 횡령하다가는 징계 맞고 잘린다. 이름만 나빠진다.
여기 보면은 뭐 오늘 식욕에 대해서 잘 하라고 나왔죠. 그런데 인생이 그렇습니다. 차를 줬으면은 이게 악셀레터가 있고 브레이크가 있죠. 악셀레터하고 브레이크를 갖다가 잘 밟아야지 어떻습니까? 사고가 안 나고 잘 굴러가죠. 근데 악셀레터하고 브레이크를 갖다가 잘못 사용했을 경우에는 사고가 나고 자기도 다치고 남도 다치고 그렇게 하죠. 인생도 이와 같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악셀레터보다는 브레이크가 더 중요하더라. 악셀레터가 시원찮으면 좀 천천히 가면 되죠. 천천히 가면 갈수록 안전하죠. 빨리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안전하게 가는 게 중요하죠. 그러나 브레이크가 고장나면은 사고 나거나 죽습니다. 자, 술 취한 중에도 말이 없는 것은 참다운 군자요, 재물 거래에 분명한 것은 대장부이다. 남자나 여자나 술을 갖다가 제대로 관리 통제하지 못하면은 남자는 사건 사고를 치고 또 자기를 죽이고 자기를 해치고, 여자는 자기 몸을 잃는다.